쿠키런 킹덤의 고대 쿠키, 레전드 쿠키 포함 모든 에픽 쿠키의 tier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정리한 내용이다 보니 정답이 아니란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 쿠키의 tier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쿠키런 킹덤 컨텐츠별로 쿠키 tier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스토리 모드, 아레나, 길드 토벌전으로 나눠서 진행하고 추가로 초반에 좋은 쿠키 추천과 60렙을 먼저 찍어야 되는 쿠키 추천, 거대 오징어 raid에서 좋은 쿠키 추천, 혼돈의 케이크 타워에서 꼭 필요한 쿠키까지 모든 컨텐츠를 순서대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토리 모드 쿠키 tier입니다. 0tier로는 퓨어바닐라, 바다요정, 딸기크레페, 다크초코, 블랙레이즌, 뱀파이어맛 쿠키가 있습니다. 퓨어바닐라는 엄청난 힐량과 더불어 보호막까지 있는 만능 쿠키로 대체가 불가능하고 바다요정, 블랙레이즌도 압도적인 딜량으로 상대를 녹여버립니다. 전방의 다크초코는 상대에게 반각 debuff를 사용해서 보스나 어둠 모드 스테이지에서 활용 가치가 높고 딸기 크레페 또한 피해 감소 보호막을 활용해서 안전한 스토리 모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뱀파이어맛 쿠키도 스토리 모드에서 0tier이지만 게임을 시작하는 초보자분들이 당장 키우기보다는 빠르면 7-25 스테이지나 8-30 스테이지에 도달할 때쯤 집중적으로 키우면 좋습니다. 초반에는 광역딜 위주의 딜러가 효율이 좋고 후반에는 뱀파이어맛 쿠키가 빛을 보기 때문에 너무 극초반에 별사탕 투자를 많이 하기보다는 중반쯤부터 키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0.5tier로는 감초맛 쿠키, 허브맛 쿠키, 정글전사, 샤벳상어맛 쿠키가 있습니다. 감초맛 쿠키는 만능 쿠키로 아군의 방어력 증가와 쫄소환으로 어그로까지 스토리 모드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며 허브맛 쿠키는 퓨어바닐라 대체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정글전사 쿠키는 7-25 스테이지나 어둠 모드에서 적의 엄청난 폭딜이 순식간에 들어오는 상황에서 스킬 사용 시 3초의 기절 효과를 이용해서 아군의 생존 확률을 높이고 적을 죽일 수 있습니다. 샤벳상어맛 쿠키는 상어 모습으로 최전방에 위치한 적에게 범위 피해를 주는 능력으로 딜도 좋지만 모든 컨텐츠에서 좋은 만능 쿠키로 이번에 출시되었기 때문에 스토리 모드용으로 별사탕 투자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1tier에 있는 쿠키들은 특정 스테이지에서 메인으로 쓸 수 있고 특히나 우유맛 쿠키는 초반에 7-25 스테이지 전까지는 좋지만 그 이후에는 거의 사용을 안합니다. 호일맛 쿠키와 아몬드맛 쿠키 조합 세트는 에피소드 9에서 아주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나머지 1tier 쿠키들은 딜러로 대체되어 사용됩니다. 2tier 쿠키들 또한 초반 유저분들이 다른 epic 쿠키가 없을 때 대체로 사용하다가 갈아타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아레나 쿠키 tier입니다. 0tier로는 퓨어바닐라, 바다요정, 딸기크레페가 있습니다. 퓨어바닐라 쿠키는 동일한 쿠키 레벨 상태에서 허브맛 쿠키 5성보다 퓨어바닐라 0성이 더 좋을 정도로 회복형 중에서는 레전드 쿠키답게 압도적으로 사기적인 능력이고, 바다요정 쿠키 또한 기절 3초와 엄청난 딜을 대체할 쿠키가 없이 0tier입니다. 딸기크레페는 최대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 둘에게 피해 감소 보호막을 씌워주는 능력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추후에 전방 탱커인 홀리베리 고대 쿠키가 나오기 전까지는 대체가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딸기크레페맛 쿠키는 다른 어떤 쿠키보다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누구에게 피해 감소 보호막을 씌워주냐에 따라 승패가 아주 크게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어떤 쿠키가 보호막을 받는지 체크하고, 만약 피해 감소 보호막을 받는 쿠키를 바꾸고 싶다면 토핑에서 부옵션으로 체력 수치를 변경해서 최대 체력이 가장 낮은 쿠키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쿠키도 토핑 세팅이 각각 다 중요하지만 딸기 크레페의 피해 감소 수치가 너무 낮다면 아레나에서 딸기 크레페가 죽는 순간 나머지 쿠키들도 상대들을 감당하지 못해서 죽기 때문에 피해 감소 수치는 25% 정도를 추천드리고, 아몬드 토핑을 활용하거나 쿨 감소 토핑을 잘 섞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퓨어바닐라 쿠키 역시 피해 감소 수치는 가급적 높게 세팅을 해주시고 all 아몬드 세팅이나 아몬드와 쿨 감소 토핑을 섞어서 써주시면 됩니다. 바다요정 쿠키는 보통 쿨 2개, 라즈베리 3개의 토핑 추천을 많이 해드리지만 조합에 따라 다양한 쿨 감소 수치와 세팅이 나뉘게 됩니다. 0.5tier로는 공속deck의 마들렌맛 쿠키, 라일락맛 쿠키, 민트초코 쿠키가 공속 망토 보물과 함께 엄청난 시너지로 아레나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정글전사는 한방deck 조합의 필수적인 쿠키로 사용되고 있고, 아몬드 쿠키 또한 한방deck이나 호몬드 조합, 공속 극딜deck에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샤베상어맛 쿠키는 이번에 상대방의 전방 쿠키를 녹이는 용도로 아레나에서도 새롭게 중요한 핵심 쿠키로 들어왔습니다. 나머지 1tier, 2tier 쿠키들도 대체하거나 다양한 조합에 사용됩니다. 그 중에서도 오징어 먹물맛 쿠키는 출시 당시에 아레나에서 안 좋은 평을 받았지만 지금은 샤베상어 퓨어바닐라, 바다요정 쿠키, 딸기크레페와 함께 쓰이는 조합으로 상당히 좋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1tier, 2tier 쿠키들도 조합에 따라 필수 쿠키로 사용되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조합을 세팅해서 키우면 좋습니다. 다음은 길드 토벌전 쿠키 tier입니다. 0tier로는 샤베상어, 다크초코, 뱀파이어, 감초맛 쿠키, 독버섯맛 쿠키입니다. 현재 이 조합이 가장 토벌딜이 높게 나온 조합으로 고렙용 기준 최대 800만에 가까운 딜이 가능하며 공략은 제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샤베상어맛 쿠키를 못 키우셨다면 호밀맛 쿠키가 대체로 가능하며 샤벳과 독버섯 둘 다 못 키우신 분은 호밀과 블랙레이즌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0.5tier의 퓨어바닐라는 20단계 초반 저렙용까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고, 석류맛 쿠키도 예전에 블랙레이즌 자리에 대체되어 사용되었습니다. 1tier의 딸기크레페는 따로 사용하는 빌드가 있고, 허브맛 쿠키도 저렙분들한테는 스킬 한 번 더 사용하기 위해 저렙 토벌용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2tier 쿠키들은 초반에 딜러가 부족한 분들이 대체로 사용하시다가 갈아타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초반에 좋은 쿠키 추천입니다. 힐러 자리에는 퓨어바닐라가 좋지만 워낙 극악의 뽑기 확률이기 때문에 대체로 허브맛 쿠키, 스파클링, 커스터드 3세, 당근맛 쿠키도 좋습니다. 딜러 자리에는 바다요정, 블랙레이즌, 에스프레소, 오징어 먹물, 망고, 샤벳을 추천드립니다. 에스프레소 맛 쿠키는 나중 가서는 잘 안 쓰이지만 초반에 딜러 쿠키가 없을 때는 대체로 쓰기는 좋습니다. 그리고 맞는 쿠키로 감초맛 쿠키도 스토리 진행이나 토벌에 좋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방어 자리에는 우유맛 쿠키도 나중에는 잘 안 쓰이지만 초반만큼은 대체로 쓰다가 갈아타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현재 만렙인 60렙을 먼저 찍어야 하는 쿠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1순위로는 퓨어바닐라, 바다요정, 뱀파이어, 딸기 크레페를 추천드리고, 2순위로는 감초맛 쿠키, 샤벳상어맛 쿠키를 추천드립니다. 3순위로는 자신의 주력 메인 딜러나 메인 쿠키들 또는 토벌 주력 쿠키들을 만렙 찍으면 좋습니다. 4순위로는 아레나 랭커 덱 쿠키를 보고 따라하는 것도 좋지만 별사탕 여유가 없는 분들은 여러 컨텐츠에 맞는 쿠키들 위주로 별사탕 투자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혼돈의 케이크타워 컨텐츠는 보물 사용 금지나 각각의 쿠키 유형을 밴시키는 등 다양한 제한이 있는 모드로 150층 모두 올라가기 엄청 힘든 컨텐츠라 필수로 몇몇 쿠키를 키워두면 아주 유용하게 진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글 전사맛 쿠키는 필수로 키워놓으면 좋기 때문에 40에서 45렙까지라도 키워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어 쿠키 중에서는 당근맛 쿠키가 지원형임에도 불구하고 딜도 좋고 힐도 좋기 때문에 에픽 4종 제한층을 대비해서 미리 어느 정도 키워놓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모든 컨텐츠에 필요한 쿠키 티어를 정리해봤습니다. 제 생각과 다르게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어느 정도 참고만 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드느라 나름 엄청 고생했는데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